입니다. 제가 이 게임을 오늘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 게임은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이런 장애물들을 피하는 게임이에요. 지금 이거 켜놔서 그런지 조금 렉이 걸리거든요. 그런 부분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저희 언니가 어제 알려줬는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쉬워 보이는데 되게 어려워요, 은근.
비행기에서
아이고, 그래도 신기롭겠어요, 저. 이게 은근 어려워요. 이거하고 다른 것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미스터 미스터 나의 미스터 미스터 그래 바라나. 지금 슈퍼맨이 들어왔다. 사랑이 내 집에 소녀시대 온 거 그거 보고 있었어요. 이게 조금 성질 버리는 <laughs> 게임 그런 게임이에요. 조금 어려워서. 그리고 이거하고 어떤 게임을 또 소개해드릴 거냐면 이거요. 이거하고 또 다른 것도. 이거는 이렇게 여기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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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딨지? 구멍을 통과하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통과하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통과하는 게임이에요.
오빠가 아니어서 미안해.
아이고.
오빠만 좋아하잖아.
알았어. 진우 오빠라고 하면 돼. 진우 오빠라고. 보여줘.
진우 오빠 보고 싶어?
어느새 특별한 사이가 된 아이들. 민수 오빠. 민수 오빠 처음 보세요.
이게는 이렇게 너무 올라가도 너무 내려가도 안 돼요. 여기 닿으면 죽어버려요.
잠시 후 사랑이를 찾아온 또 한 명의 대박 손님. 수영의 팬 성훈 씨의 감출 수 없는 웃음. 그리고 은밀하게 벌어진 사랑의 뽀뽀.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이거하고 또 이거. 이거는 제가 이건 조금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점프해서 가는 게임인데 이렇게 부딪히면 죽어요. 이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안 어려울 것 같은데 은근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봐봐요. 이렇게 죽어버려요.
아, 그래, 그래. 애들이 맞아. 앉으면
이렇게.
심신이 많이 지쳐있는 상태긴 했죠.
아! 두 번 눌러버렸다.
그날도 제가 그 새벽 촬영을 한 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해서 하는 게임이에요.
촬영 중에 전화를 왔고 음성 메시지가 와 있고 제주도로 같이 한번 가보면 어떠냐. 좋은 생각인 것 같아서
이런 게임이고요.
결정을 했죠.
또 다른 거는 이거. 이거는 길게 눌러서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길게 눌러서 길이를 맞추는 거예요. 소리 좀만 줄일게요. 이렇게 빨간 거, 이렇게 넘어가면 죽어요. 이렇게 길이를 딱 맞게 해야 돼요. 넘어가도 길어도 짧아도 안 되네. 얘 체리 있잖아요. 체리는 이렇게 클릭 한번 하면 이게 얘가 뒤집어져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저기 조금은 또 용납 못 하더라고요, 이 게임은. 저 빨간 거는 저 빨간 거 위에 딱딱 거기에 맞춰서 하잖아요. 그러면요, 점수를 얻어요. 1점을. 체리 나왔죠? 이렇게. 이건 뒤집어져서 가잖아요. 그럼 부딪혀서 죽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로 눌러야 돼요. 좀 길게. 아! 길다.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1점 얻어요. 아!
올해도 같이 노트할까요?
이렇게 뒤집어주면은 죽어요.
그 시작은 노트4와 노트 엣지로부터. 기적을 믿지 마세요. 며칠 만에 어려질 순 없어요. 진실은 피부는 신경 쓴 만큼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것.
아, 너무 길다. 이런 게임이고요.
착한 리듬 향연으로 더욱 청순한 피부를 만드세요.
나머지 하나, 닌자. 이 게임은요.
매일매일.
빨간 건 죽이고 파란 건 뛰어넘는 그런 게임이에요.
진짜 안티에이징은 평생 하는 거니까.
깜짝이야.
제주노의 AH 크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오른쪽을 누르면은 공격이고 왼쪽을 하면 점프가 되고요. 이렇게 파란 건 점프해서 넘어가야 되고요. 빨간 거는 죽여야 돼요. 이렇게 죽이는 건데, 너무 빨리 눌렀다. 자, 시작할게요. 이렇게 타이밍을 좀 잘 맞춰야 돼요. 좀 타이밍 게임? 빨간 건 뛰어넘으면은 저 빨간 애가 뒤로 돌아와서 공격을 해요. 그래서 죽어요.
야, 너 처음에 애기랑 비행기 탔을 때 기억나?
아!
네. 몇 살 때야? 하루? 하루는 한 살 되기 전이야.
이런 식으로 이런 게임을 하는 거고요.
돌 전이야. 그때도 올라가면 기어탄 타가지고 물 먹였어. 네, 물 먹이고 주스 먹이고. 뛸 때? 네. 아, 그때는 주스 안 먹였지. 그때는 그때 먹였는데. 그때는 우유 먹였지.
제가 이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게임은 제일 재밌게 하는 게임은 이거예요.
걱정 반, 설렘 반, 쌍둥이의 세계 첫 비행.
이거 블럭 이거거든요.
비행기 처음 타면 안녕하세요.
이게 제일 재밌던 것 같아요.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중독성 있어요.
많이 컸구나.
그래서 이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또 많으시네. 많이 수고야.
근데 제목이 영어라서 이거 이름이 뭔지 몰라요. 어메이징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언니가 어메이징 어쩌고저쩌고였나? 그랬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요. 아, 이렇게 블록에 부딪히면 죽는 게임인 거. 이거는 오른쪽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점프하고 왼쪽을 누르면 왼쪽으로 점프를 해요.
너 혼자 먹을 수 있어. 너 혼자 먹을 수 있지. 너 혼자 먹어. 쉽지 않고.
이건 빠르게 하면 빠르게 할수록 어려운 게임이에요. 천천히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냥 빠르게 해야 더 재밌어요.
하지만 빠르게 하면 빨리 죽는다는 그런 전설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알겠죠? 이제 안녕. 안녕.